네, 안녕하세요. 네, 라비 씨. 네, 정면 한번 보시겠습니다. 와, 예능에서는 정말 친근한 청년의 모습이었는데 오늘 정말 너무나도 멋있는 배우 같습니다. 오른쪽 한번 봐주시고요. 왼쪽도 한번 봐주시기 부탁드릴게요. 와, 정말 너무 멋있으십니다. 네, 네. 엠블럼 들고도 한 번 더 촬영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엠블럼 들고 사진 촬영, 엠블럼, 엠, 수상 엠블럼 들고 사진 촬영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면 한번 봐주세요. 네, 정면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오른쪽도 한번 봐주시고요. 네, 왼쪽도 한번 부탁드릴게요. 왼쪽 끝까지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네, 감사합니다. 인터뷰 진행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 라비 씨 정말 너무나도 멋있으신, 아니, 괜찮습니다.
아유, 제가 들면 되나요?
제가 들어드리겠습니다.
아, 네.
네, 올해 예능돌로 선정이 되셨어요.
네네.
네, 수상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어, 사실 좋은 분들 많이 만나고 저를 많이 찾아주셔서 이렇게 상을 받을 수 있었던 것 같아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laughs> 네.
영광입니다.
네, 특히 일 박 이 일 시즌 사 멤버분들께서 굉장히 많이 축하해 주실 것 같은데 멤버분들께도 한 말씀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네네. 네네네. 네, 뭐 사실 멤버분들도 그렇고 저희 제작진도 그렇고 지금 저희가 여행 예능인데 여행을 다니기가 좀 쉽지가 않은 상황이에요.
네. 맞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들 열심히 잘 준비해 주시고 다들 재밌게 즐겨주셔서 네, 좋은 추억 쌓으면서 네, 좋은 모습 보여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어서 다들 고생하고 계신데 앞으로도 화이팅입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laughs>
혹시 라비 씨, 저희가 특별히 좀 하트 포즈를 좀 부탁을 드렸었는데 혹시 준비되셨나요?
네네네. 네, 저, 저 하면 되나요?
네, 좋습니다. 그럼 라비 씨의 하트 포즈 한번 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면에 보고 하트를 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른쪽도 한번 봐주시기 부탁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마지막으로요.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이공이공 올해 브랜드 대상 화이팅 부탁드릴게요.
네네. 네. 네.
요거 한번 들어봐 주시고요. 이공이공 올해 브랜드 대상 화이팅.
올해 브랜드 대상
하나, 둘, 셋.
이공이공 올해 브랜드 대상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희는 시상식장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